저기 어디 공룡 소리가 막 들리네. 저기 너머에서. 출발. 구경하러 가봐야죠. 나 기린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구경하러 가야 돼요. 도대체 기린이 뭐 어떻길래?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데 뭐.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자. <laughs> 가다 보면 보이겠지. 그리고 여기 웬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 기린 나오기 딱 좋은 날씨구만. 시작하면서 갑자기 피곤해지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보통 놈이 아닐 것 같다, 니양. 그렇지, 안냐, 니양. 어떻게 생긴 놈이 기린인지도 모른다, 니양. 오늘 그 기린을 구경 한번 해보자, 니양. 그리고 여기 이렇게 흐린 날도 있나? 육산호의 대지가 뭔가, 야, 이거 진짜 환공포증 있는 사람은 이 게임 못한다고 봐. 육산호는 절대로 못 온다고 봐. 정말 여기는 환공포의 극치야. 그렇지 않냐, 동서가? 근데 여기 날씨가 이렇게 나빴던 적이 있나? 무슨 이거 이벤트성이라서 그냥 이렇게 날씨가 나쁜 거야? 아니네, 밝아지네. 그리고 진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생긴 놈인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정처 없이 가도 되나? 그리고 왜 이렇게 애들이 쥐새끼 한 마리 안 보이냐? 여기 보통 애들 날아다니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좀 이상하긴 하다. 이거 얘들밖에 안 보여. 야, 일라 임마. 이상하긴 한데 진짜.
여기 없다. 혹시나 여기 있는가 싶어서 들어와 봤더니 여기 없다. 아무것도 없네 진짜. 아무것도. 아이쿠, 나 이건 날아다니는 옷이었구나. 역시 영물. 기린은 용에 버금가는 영물이죠. 영물이라서 그런지 안 보이네. 뭐 발자국도 없다. 이거 50분 안에 찾을 수 있긴 하나? 잡는 건 둘째치고 찾지도 못하겠는데. 응? 이거 처음 보는 놈 아니야 이거? 맞네. 길조 왕잠자리. 그렇구나. 역시. 이게 지금 번개치고 이러는 게 이벤트성 날씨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다른 동물은 하나도 없어요. 보통 여기 보면은 그 무르, 여기 파우무르 집이잖아 여기. 그러니까 이 근처에 있어야 되거든 파우무르도. 근데 파우무르도 없죠. 다른 자잘한 동물 자체가 아예 없어. 하나도.
일로 갈 수 있나? 얘도 잡을 수 있나? 못 잡아? 아, 잡았다. 흔들흔들. <laughs> 잡았어요. 흔들흔들 잡았다. 여기서 뛰내리면 저쪽으로 건너갈 수 있으려나? 못 건너가나? 그냥 뛰볼까? 점프! 환경조사 9개. 벌꿀, 수면초. 아니, 뭐, 찾다가 시간 다 보내는데, 찾다가. 아니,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혹시 이것도 산 꼭대기에 사는 놈이야? 산 꼭대기에서 얼음도 쏘고, 전기도 쏘고, 물, 번개, 막, 다 할 수 있는 그런 초특급의 괴물이야? 오래된 발자국이다. 오래된 전기를 띈 채모. 이야, 여기구나. 오래된 전기를 띈 채모래. 전기구나, 이놈. 이놈 전기야, 전기. 오래된 발자국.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떴다! 떴다! 우와, 이쁘다! 이쁘다! 아저씨! 나랑 집에 가요. 와, 끝내줘요. 우와, 이렇게 이쁜 놈도 있구나. 꿀벌레 어디 갔냐, 꿀벌레. 꿀벌레 어디 갔냐? 동석이 뻗어있네. 동석이 뻗어있네. <laughs> 이야, 전기 번쩍 번쩍번쩍. 몬스터에게 안내 시작? 저거는 가봐야 안 되겠는데. 그래도 3세판이라고 3판은 하고 가자. 이제 어차피 안내는 해주고. 와, 겁나 이쁘네. 어디로 안내하는 거냐? 아, 쟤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 손도 못 써보고 죽긴 죽었는데 일단 전기에 닿으면 안 돼요. 저 녀석 바보가 아니야. 겁나 이뻐요. 그리고 먼저 성공도 안 해. 되게 착한 놈이야. 하지만 나는 성공을 하지. 나는 나쁜 놈이거든. 오우씨, 저거 전기 맞으면 제 통색이 참 빨리도 들고 온다 이 자식아. 와. 아, 전기 맞으면 안 돼. 전기 맞으면 안 돼. 그래, 그래. 저거 동석이한테 맡겨놔도 되겠다. 우리 메인 딜러 동석이한테 맡겨놔도 되겠다. 나는 몸빵만 하자. 제 번개만 피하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동석이가 알아서 해줘요.
전기 흐르는 거 봐. 와, 땅에 전기 흐르는 거 봐. 저거만 막으면 돼. 전기만 안 맞으면 돼요. 두 마리다, 두 마리. 전기, 전기. 두 마리. 한 마리는 따로 안 건드리는 게 좋겠다. <laughs> 내가 너무 멀리서 쏘는 거 아니야? 겁 바짝 먹고. 좋아, 넌 내 거야, 이 자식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기들, 아니, 자기네들끼리 싸우는데? 자기네들끼리 싸우느냐? 아니면 두 마리가 합쳐졌나? 한 마리 어디 갔어? 야, 형님 어디 갔냐? 니네 형 어디 갔어? 아까 저기 있었는데, 형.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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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전기 피해. 전기만 피하면 된다. 어찌됐든 전기만 피하면 된다. 아우! 전기, 전기. 와, 찌릿찌릿. 찌릿찌릿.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전기, 전기. 아, 동석아, 동석아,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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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석아, 나. 동석이 어디 갔냐? <laughs> 아니, 동석이 어디 갔어? 어우, 슈. 와, 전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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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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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전기. 우와, 슈. 이야. 저 안 좋아. 저거 안 좋아. 저거 안 좋아. 좋아, 좋아. 난 동석이만 믿는다. 내 갑옷보다 훨씬 좋은 거. 동석아, 여기 두 마리.
어느 놈이 어느 놈인지 모르겠다. 아니 저거 뭐야? 이 뭐야, 태그 매치야? <laughs> 저 자식이 와, 바톤 터치하고 도망간 거 봤죠? 이렇게 잡아야 돼? 아니 뭐를 공격하지 말라는 거야? 휴. 일단 타고 있자. 넘어질 때까지. 너는 어디가 약점이냐?
니 왜 이렇게 한가해, 이 자식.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오오오오. 통수가 어떻게 좀 해봐라. 어이, 한 마리 왔다. 두 마리다. 하, 이래서 아까 공격하지 말라고 그랬던 거구만. 두 마리의 공격을 쳐야 되니까. 근데 자기네들끼리 싸우는데? 보셨죠? 지들끼리 싸운다니까? 뭐야? 왜 지들끼리 싸울까요? 중간에 낀 동석이만 불쌍해졌네? 저거 봐라. 씨. 아, 예, 야, 야, 야. 그래도, 야, 이거는 너무, 너무 교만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한 놈 도망갔어요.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한 놈 도망갔어. 이게 뭔가 이상하다. 둘이가 형제지간이 아닌가 봐요. 부부지간인가 봐. 알았다. 회복 꿀벌레 좋지? 저놈만 가자. 저놈만 가자. 둘이 부부지간이야. 아니, 형제들 사이가 좋고 부부는 사이가 안 좋잖아. 몰라요? 왜 이러셔? 그나저나 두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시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와, 동석이 죽는다. 어우, 슈.
아, 우와, 우와. 동석이 나한테 힐 주려고 그러다가 저게 두들겨 맞는구나. 어? 뭐야? 저거 뭐야? 왜 가만히 있는 바위는 부수고 난리야? 아, 일단 물리공격은 항상 버틸만해. 물리공격은 <laughs> 항상 버틸만해. 동석이 잘하네. 이씨야. 으씨. 동석아, 나 이거 어떻게. 그래, 그거. 이거 도대체 누가 풀피리를 이렇게 부는 거야? 풀피리 누가 부는 거야? 바빠 죽겠구만. 이 왜 이렇게 한가해, 이 자식은. 오, 오, 와, 넘어졌다. 넘어졌다.
응? 뿔피리를 누가 저리 자꾸 불어. 정신 사납게. 동석이 네 친구냐 저거? 가자. 고기. 뿔피리를 동석이가 불고 있어요? 동석아 정신 사나우니까 뿔피리 불지마. 응? 저 밑에 있네. 하하, 참. 이거 어떻게 뛰어내려가지? 어우, 와우, 깜짝이야. 이야. 아주 온 사방이 전기구나, 이거. 어우, 슈. 동석아, 오다가 죽지마. 오다가 죽지마. 우와, 여기 뭐야? 어씨, 너무 많이 뛰어내렸는데? 동석아, 이거. 이야, 그냥 얘가 이제 아예 그냥 전기 속성을 띠고 있구나, 그냥. 어우, 슈. <laughs> 아니, 그냥 아예 전기 속성을 띠고 있는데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물이라도 끼얹어야 되나? 합선나게? 기린 두 마리를 토벌을 해야 되는데 한 마리 잡는 거 가지고 지금 요 모양 요 꼴인데.
저놈 잡으려면은 전기옷을 만들어 와야 되겠죠, 그죠? 전기 방어구를. 전기가 불은 불대로 전기는 전기대로. 아, 나.